원래 말 잘 안 들어?
네?
호중이 원래 말 잘 안 듣는 사람이야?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주현아 호중이 좀 어떻게 좀 해봐. 좀 해봐.
좁혀봐.
좀. 너무 중딩 같아.
어, 진짜 중딩 모먼트 나올 때마다 진짜 힘들어.
뭐가 중딩이에요?
어?
뭐가 중딩이에요?
야 뭐야 블랙이 지고 있었어 이기고 있었어?
뭐 말하면 맨날 변명하고.
이기고 있었어?
저, 저는 원래, 원래가 언젠데?
아직 스무 살이 스무 살인가? 네, 스무 살이니까 그럴 수 있죠.
하긴 은홍이도 스무 살 때 나 이제 기가 막히게.
아 그러잖아요.
어 3 3 3.
저 스무 살 때 모르셨잖아요.
어?
저 스무 살 때 모르셨잖아요.
알았는데?
몰랐는데.
몰랐나?
피바라 피바라.
그때 스무 살 아니었어?
저 스물한 살이야.
가자 태훈 가자 태훈 거.
아 그래 스물한 살 때?
아 아닌가? 지금 내가 몇 살이지?
뭐야?
잠시만. 나 지금 몇 살이지? 내가 스무 아 아 아닌가?
스물둘이잖아. 그러니까 스무 살 때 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혔는데 나.
원웅이 정신 못 차리네.
어 약간 내가 스무 살 때 좀 철이 없어.
아, 또 삐져 또 삐져. 은홍이 또 삐져.
아 오케이.
저 안 삐져요.
안 삐져?
네.
잘 삐지던데?
은홍이 안 삐지고 뒤에 가서 이렇게.
저 언제요? 아니 근데 저 적당한 진짜 안 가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장난이었는데.
아, 저 적당한 진짜 안 가요. 네, 아시잖아요.
공기 슛! 공기 슛!
오케이!
근데 나도 핑크 신발 하나 백만 아뭐 하나 있는데 나도.
아니 오늘 마지막에 3쿼터 때나 주한이 그 내절하는 거 보고 진짜 기겁해가지고 그 조금 천천히 말하니까 또 계속
왜?
네.
호중이랑 둘이 환정이 둘이
근데 제가
어, 쟤네 둘이 박스피게 하면 안 돼?
어 형 약간 그 장군이랑 서로 같아 둘이 서로 견제
구매를 봤는데요. 파란 신발분이 정말 제일 잘하, 그나마 제일 잘하시는
같은 팀인데 승우야 올라!
마틴이 외국인?
오이!
한국어 잘하는 외국인.
혼혈이야.
아,
시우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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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포 반포엠
혼혈 혼혈. 야, 너 뛰, 야 뛰는데 뛰는 것 같지가 않아.
시우냄 동네 농구 아니야 이거 터프 터프해 너무 터프해
동네 농구 또 간다. 동네 농구.
와!
아, 안 돼, 현석 오빠.
가자 가자!
족밥 드리블, 족밥 드리블.
시우냄 아 시우냄 공 캐치 좀
어.
이거 이거 계속 가자.
주한이 주한이 지금 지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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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주한이, 주한이, 주한이 그거.
아.
잘 봐, 드리블 칠때 계속 이렇게 한다.
팔 팔 이렇게
황마, 황마 이렇게.
거의 부산 길이 부산 길이 부산 길 몰라요 형?
부산길이 뭐야?
대화지 오이
야, 승호 잘하네.
표승우보다는 백승우
인정. 표승우보다는.
근데 표승우보다는 백승우가 훨씬
표승우 알아?
아니, 알지?
은홍이 알아? 표승우?
누구예요? 우리 학교, 아니, 아니 우리 농구부가?
몰라? 농구부에 있었는데.
아, 진짜요? 왜 이제 안 해요?
나갔나요?
야 선재야 잘 좀 쳐라
근데 다음 학기에 동기 받으면 주장 누구한테 물려줄 거예요?
선조이!
주장?
선조이 서브!
준하기? 준하기
나 오빠. 준하 오빠?
준하기 해야지
선조이 디펜스!
그런 거 의미 없어
아, 준학 오빠가 부- 주장?
뭐 넣었어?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조이 디펜스!
경기 슛! 오이!
오이!
호중보단 승우, 선출보단 비선출.
야, 호중이 선출 아니라니까.
가자, 화났다, 화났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야, 갔어. 야, 야, block했어.
다 버렸어, 다 버렸어.
누나. 호중이 좀 삐지는 스타일이 아니면 잘 삐져?
잘 뛰시는 것 같아.
잘 삐져?
근데 그럴 것 같아.
야 말도 걸지 마 말도 걸지 마.
약간 여성, 여성스러워. 아니,
어성스러워?
여성스러워.
얘기했나?
어, 애견남, 어, 애견남이.
F야, F? 애견남이야, 애견남.
애겠나? 애겠나?
에스트로겐 남자.
폭삭 속았수다 보면서 울었나?
올
나 진짜 개 많이 울었는데.
울었어?
형, 저 진짜 16화 보면서 그 태훈이가 보낸 휴지 사진 있잖아요.
어.
그거 다 눈물 그거예요.
거짓말하지 마.
아, 형 잠깐만. 이상한 말 하면 아이.
어, 근데, 근데 저 건의사항 하나 있어요.
뭐?
어디다?
말하지 마.
아, 아, 이거. 나 건의사항 하나.
건우?
저희, 건의, 건, 건의사항.
김건희? 건 숑, 숑킹, 숑킹
션킹 션킹
아니, 저희 농구부, 이
저널리즘?
건희 소스? 건희 소스?
농구부 이거 찍어주시면 안 돼요? 지금 시원, 시원한데.
오늘 찍자, 오늘 찍자, 오늘 찍자 이따가.
그 너의 오빠 그거?
네, 이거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너가 정해봐.
그럼 너가 해줘, 너가 해줘.
너가 정해.
아, 아.
너가 정해. 너가 몇 명이야?
가자, 가자, 가자.
이거 해주세요.
드리블, 이상한 드리블.
이거 약간, 이거 찍어줘, 제발.
아 이거
아니야, 몇 명 빨리 너가 찍어봐, 지금.
아, 찍, 찍어요? 어.
못 넣었지? 아, 원샷이야?
일단 동기 해야 돼.
일단 하셔야죠.
이동기.
왜냐면 농구부의 얼굴이 있어.
왜, 왜? 아니지, 농구배 얼굴은 승우.
여섯 명 뽑아 여섯 명.
내가 정해줄게. 아, 너, 그리고 또 다섯 명 뽑아봐.
이게 약간 근데 약간 멘트도 정해야 돼요. 어떤 오빠인지 정해야 돼요.
여섯 명 아니야? 여섯 명.
그래.
아니, 하지 말자, 형.
아, 일단 여섯 명 말, 말해봐, 너.
이거 이거 하고 농구부 헬리오스 올려야죠.
나. 나 악플 달릴 거야.
아니 일단 여섯 명 누군지 해봐.
저거야. 그럼 해, 야, 신입생으로 하자, 신입생, 신입생.
아 신입생으로
오이!
2, 4, 2, 5.
242호로 하자, 2425.
이사 2호 여섯 명.
이사 이후로 아, 너가 정해줘.
그리고,
아야 너가 하라고 은홍아 너가 보여주잖아.
아, 저, 저 사실 아, 친구들 이름을 정해야
아우, 까비 경기.
아 집어.
오이!
아
올.
어!
미안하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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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아, 그 장호란 친구.
어, 장호.
장호란 친구.
히바라, 히바라.
뭐야?
기준이 뭐야? 기준이 뭐야? 뽑는
우진엠.
어, 그냥 조금 다, 좀 웃길 것 같은 친구.
오이!
장호, 호중, 호중.
아, 호중.
호중은 왜?
그래도 웃길 것 같아.
호중석진, 호중석진, 주한,
아니, 아니, 아니. 그래, 석, 일단 처음, 처음이 뭐야?
석진엠.
다시, 짱호, 짱호, 짱호,
아니, 이거 멘, 멘, 멘트도 정해야 돼요.
멘트는 따로 정.
호중, 짱호, 호중, 석진, 승우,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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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혁이.
어, 좋다. 아, 재영이.
태웅이.
아니 약간 아 그런 식으로.
어, 뭐 그런 식이 뭔데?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말해봐. 그런 식이 뭔데?
아 너무 잘 너무 잘하는 친구들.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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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면
다음 학기 완전 서대 농구부 인기 터질 듯?
망하려고 그러지?
야 우진이 좋아잉?
아니에요.
우리 다 먹고 살까?
아, 근데 오늘 진짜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
어, 아니에요? 아직 확정 그러면 학교 안 나서 저랑 같이 가시겠네요, 헬기에.
나 어, 걱정 안 나.
아, 좋은, 좋은 거.
여기까지 어, 좋다. 이야.
자, 같이 가시고.
야야 three sec three sec.
쓰리생!
야 몇 번 도는 거야 거기서.
야 네가 뭐 센군이야?
요키치. 아 우리 옛날에 많이 했는데 이렇게.
야, 야 릴스 좀, 좀 찍자 릴스 찍자 우리.
알아?
그러니까 이거 오늘 무조건 찍어야 돼요.
어, 내 거 어디 갔어?
귀요미 오빠. 이거 뭐야?
오케이. 난 춤출게 춤. 나 춤출게 춤.
우리 릴스 진짜 많이 했는데.
야.
알아, 은영아? 우리 릴스 진짜 많이 했
근데 왜 우리 요즘에 좀 귀여워.
왜요? 왜 요즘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슈아한테 이거 공유해달라 했는데 아무도 진전이 없는 거예요.
뭔가, 뭔가 약간 헬리오스끼리 좀 덜 친하다 해야 되나?
옛날 같지 않아.
아니에요?
어, 옛날에는 뭐
옛날에 많이
어, 중간 회식도 하고 우리끼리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뭐 따로 회식 아니어도 우리 때 MT도 갔었어 옛날에.
왜 이제 안 가요?
너 때문에.
왜요? 서운해요.
왜냐면 MT 그 여자친구 있는 애들 많아가지고 그래서
아 맞다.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 있는 애들이 회식을 못 나와서 간 거긴 해. 남자만 MT를.
아, 남자애들.
아니 얜 모르잖아.
근데 약간 연애하면 원래 그런 거 좀 통제하나? 너, 너 MT 가지 마.
너 몰라? 너 몰라?
저는 약간 통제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상대도 통제 못하게 하잖아. 너. 어 표정 봐, 표정 봐.
아니요.
눈 세모나게 뜨는 거 봐.
저, 저 원래 쌍수를 했는데 고쳐지지 않았나 보네요.
이렇게 간다고? 너 쌍수했는데.
하나도 안 그래서.
운동이 쌍수 어 티가 안 나네.
네.
빨리 말해줘.
좋은 건가? 티가 안 나는 거 안 좋은 거예요? 아니 근데 자연
왜, 왜 안 좋은데?
아니지 티가 안 나면 안 좋은 거 아니야?
너 티 빡 나가지고 그냥 눈 탱탱 부어가지고 번데기 눈이나 아니면 티 안.
아니 그, 그 티 나는 거 말고 약간 한지 모르겠다.
어.
왜? 야 그게 진짜 그거지 자연미.
F야?
네, 저는 이미 이제 인공 인공미인 됐어요.
자연미는 요즘 자연미는 그거라며.
아 미인이 아 인공인?
어?
4, 3, 2, 1.
네.
어린더.
그냥 한마디 해, 지금.